현대의 민주 시민사회가 되면서 가장 기분 나쁜 말 중에 하나는 개돼지입니다. 누가 나를 개돼지로 알고 함부로 대한다든가 시민을 개돼지로 알고 위정자들이 장난치는 것을 아주 불쾌하게 생각하지요. 여기서 개돼지는 하찮은 것을 상징합니다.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572강입니다. 오늘은 벌레 촉자와 관련된 5개 한자를 세트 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될 벌레 촉자입니다. 벌레 촉자는 벌레를 의미하지요. 벌레라는 것은 곤충을 비롯한 기생충 같은 하등동물의 총칭입니다. 이 벌레 촉자는 그물망자와 쌀포자와 벌레 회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그물망자는 그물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쌀포자는 싸다는 것이죠. 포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벌레 회자는 벌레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벌레 촉자는 그물에 쌓인 벌레가 벌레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거미줄에 걸려서 옴짝달싹 못하는 벌레의 모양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거미줄에 거미가 있는 것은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훨훨 날아다니던 잠자리가 거미줄에 걸리게 되면 꼼짝달싹 못하는 것이죠. 이제 죽음만 기다릴 뿐입니다. 아주 불쌍한 처지가 된 것이죠. 이런 모양을 설명하는 글자가 벌레 촉자입니다. 벌레 촉자는 그물에 쌓인 벌레가 벌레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그 벌레는 잠자리가 되겠죠. 잠자리뿐만 아니라 많은 벌레들이 거미줄에 걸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꼼짝달싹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저 거미의 밥이 될 뿐입니다. 벌레 촉자는 거미줄에 걸려서 꼼짝달싹 못하는 벌레의 모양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중심자인 벌레 촉자에 또 하나의 부수를 추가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트 한자입니다. 벌레 촉자가 포함된 첫 번째 관련자는 홀로독자입니다. 홀로독자는 홀로를 의미하고 혼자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홀로독자는 큰 개변 부수의 벌레 촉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큰 개변 부수는 짐승을 총칭하는 부수입니다. 그리고 벌레 촉자는 벌레를 의미하고 하찮은 존재라 해석하지요. 그래서 홀로독자는 짐승 앞에 있는 벌레를 홀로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덩치 큰 짐승 앞에서 벌벌 떠는 작은 짐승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사자에 몰리는 짐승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짐승이 큰 사자 앞에 서게 되면 벌벌 떨게 되는 것이죠. 원래는 무리들과 같이 있었는데 사자가 한 마리만 몰기 때문에 홀로 남게 되었습니다. 홀로독자는 이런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홀로독자는 짐승 앞에 있는 벌레가 홀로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덩치 큰 짐승 앞에서 벌벌 떠는 작은 짐승의 상황을 설명하는 것이죠. 사용 단어를 보면 동목, 불, 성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홀로 선 나무는 숲을 이루지 못한다는 뜻으로서 여럿이 힘을 합쳐야 일이 된다는 의미인 것이지요. 또 독립이라고 할 때나 고독하다고 할 때도 홀로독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흐릴탁자입니다. 흐릴탁자는 흐리다는 뜻도 있고 어지럽다는 뜻도 있지요. 이 흐릴탁자는 물수변의 벌레촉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물수변은 물을 의미하는 것이고 벌레촉자는 벌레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흐릴 탁자는 물에 벌레가 있으면 흐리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물에 벌레가 모여 있으면 그 물은 흐린 물이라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미관상으로도 그렇지만 실제로도 물에 벌레가 있으면 그 물은 흐린 물입니다. 탁한 물인 것이죠. 이렇게 물에 벌레가 많이 끼어있는 이 물을 깨끗하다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흐릴 탁자는 물에 벌레가 있으면 흐린 것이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물에 벌레가 모여 있으면 흐린 물이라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일어탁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일어탁수는 물고기 한 마리가 큰 물을 휘게 한다는 뜻으로서 한 사람의 악행으로 인해 여러 사람이 해를 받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탁류라고 할 때나 혼탁하다고 할 때도 흐릴 탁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벌레촉자가 사용된 세 번째 관련자는 촛불촉자입니다. 촛불촉자는 촛불을 의미하고 등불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촛불이라는 것은 초액형 불을 말하지만 작은 불씨를 비유하기도 합니다. 이 촛불촉자는 불화자와 벌레촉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불화자는 불을 의미하는 것이고 벌레촉자는 벌레를 의미하는데 하찮은 존재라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촛불촉자는 불 중에 벌레 같은 존재가 촛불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촛불은 불의 여러 종류 중에 가장 하찮은 존재라는 것이죠. 촛불은 불 중에서도 연약하고 하찮은 것으로 여기기 일쑤입니다. 금세라도 꺼질 것 같은 나약한 존재인 것이죠. 원래 불은 강력한 것을 상징하는 것인데 촛불은 그러지 못합니다. 촛불은 불 중에서도 벌레 같은 존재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불의 여러 종류 중에서 가장 하찮은 존재가 촛불이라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풍전촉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풍전촉화는 바람 앞에 촛불이라는 뜻으로서 사물이 매우 위급한 처지에 놓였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풍전등화라고도 하는 것이죠. 또 화촉이라고 할 때나 홍촉이라고 할 때도 촛불촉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닿을촉자입니다. 닿을촉자는 하는 뜻도 있고 접촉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닿을촉자는 뿔각자와 벌레촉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뿔각자는 뿔을 의미하는 것이고 벌레촉자는 벌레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닿을촉자는 뿔에 벌레가 닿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벌레는 위험한 뿔에도 쉽게 앉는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위험한 뿔에 다가갈 수 있는 것은 별로 없습니다. 생명이 있는 것들이 이렇게 위험한 뿔에 다가가지 않죠. 그런데 벌레는 쉽게 다가갑니다. 심지어 이 뿔에 앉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이 코뿔소가 벌레를 공격하지도 못합니다. 어찌 보면 공격할 수도 없을 만큼 나약한 존재가 벌레입니다. 닿을촉자는 뿔에 벌레가 닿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벌레는 위험한 뿔에도 쉽게 앉는다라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사용 단어를 보면 일촉즉발이 있습니다. 일촉즉발은 한 번 닿기만 하여도 곧 폭발한다는 뜻으로서 조그만 자극에도 큰일이 벌어질 것 같은 아슬아슬한 상태를 이루는 말입니다. 또 접촉이라고 할 때나 촉매라고 할 때도 닿을촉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벌레촉자가 사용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무리속자입니다. 무리속자는 무리를 의미하지요. 무리라는 것은 모여서 뭉친 한 동아리를 말합니다. 이 무리속자는 주검시자와 물수자와 벌레촉자로 구성되었지요. 그 중에 주검시자는 주검을 의미합니다. 죽음을 의미하기도 하지요. 또 물수자는 물을 의미하는 것이고 벌레촉자는 하찮은 존재라 해석합니다. 그래서 무리속자는 물 위에 주검에 모인 벌레들을 무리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무리는 짐승의 시체에 몰려든 하찮은 존재들을 말합니다. 그 짐승이 살아있을 때는 덤비지 못하는데 죽어서 시체가 되면 많은 하찮은 것들이 거기에 달라들어 먹잇감으로 사용하는 것이지요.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큰 짐승이 죽게 되면 정글에 있는 많은 짐승들이 나타나서 이 큰 짐승을 뜯어먹게 됩니다. 하이에나도 오고 독수리도 오고 그 밖에 많은 짐승들이 모여들지요. 이렇게 많이 모여있는 이 모양을 무리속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리속자는 물 위에 주검에 모인 벌레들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무리속자는 짐승의 시체에 몰려든 하찮은 존재들을 무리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글에서 뿐만 아니라 물 위에서도 어떤 시신이 떠날려가고 있으면 그 위에 많은 벌레들이 달라들게 되십니다. 많은 벌레들이 모여드는 것이죠. 그 모양을 무리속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를 보면 속이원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속이원장은 담장에도 귀가 있다는 뜻으로서 경솔하게 말하는 것을 조심해야 함을 이르는 말입니다. 또 종속되었다고 할 때나 구속이라 할 때도 무리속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572강으로서 벌레 촉자와 관련된 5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